정말 쉬워요. 먼지가 있으면 아무래도 잘 안 붙겠죠. 이런 수건 하나 정도 준비를 해주시고 부착하시는 면에 이렇게 한번 쓸어주세요. 자, 필름을 부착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런데 여기 끝부분을 약간 동그랗게 만들어주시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동그랗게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예쁘게. 자, 여기 반만 붙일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저도 진짜 뭐 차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는데 여기 안쪽을 잡고 쭉 내려오시면 돼요. 내려올 때 보니까 좀 더 문콕한 흔적들이 좀 더 잘 보이네요. 가슴이 아파요. 자, 요런 거 미리미리 예방을 해보시면 좋겠죠. 안쪽으로 밀어주실게요. 접어서 슉 내려와 주시면 돼요. 너무 쉽죠? 스티커 붙이기 하시는 거예요. 짜잔! 그러면 도어 엣지 시공 끝!